맞나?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메인 룸이 여기 맞?
예, 여기 맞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여기가 커뮤니티 홀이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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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가까운 사람이 제일 늦는 건가요?
아, 늦었어요?
아, 여기 방 아니죠?
미안해요. 네.
아니에요. 방이 여긴가 있어.
근데 왠지 느낌이 좀.
어쨌든 모이긴 다 모였네요, 이렇게.
너무 떨려요. <laughs> 가슴이 콩닥콩닥.
아니, 이게 약간 너무 상상이 잘 안 돼서.
맞아요.
되게 실명 같은 가명을 하셨네요.
어떻게?
궁금하다.
아, 낭자니.
다크나이트.
예.
다크나이트?
예.
뭐, 아, 이게 우리한테 가짜 이름을 갖고 오라고 하니까 여기서 우리가 얼만큼 얘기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서.
나이 정도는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요? 나이? 좀 그런가?
어...
배고프시지 않으세요?
배가 너무 고파요.
아, 마지막으로 식사 몇 시 하셨어요?
이렇게 쫄쫄 굶을 줄 모르고.
이거 그냥 편하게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우리 있는 건데?
전달해드릴까요?
오백, 오백 밀리리터.
아, 드디어.
아! 어? 우와!
커뮤니티 하우스에 입주한 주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주민 여러분의 상호 이해를 돕기 위해 주민분들의 속마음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재밌네.
발언의 주인은 공개되지 않습니다.
음, 그렇구나.
동성애는 후천적 오류다.
오.
대한민국은 남자가 역차별받는 사회다. 상속세는 더 떼어가야 한다. 빈곤은 국가의 책임이다. 최저임금은 사람들을 더 나약하게 만들 뿐이다. 경쟁하지 않는 사람들은 도태되는 것이 맞다.
아, 좀 깜짝 놀랐어요. 아, 나랑 정말 생각이 정반대에 있는 사람들이 있구나. 근데 와, 저렇게까지 강하게 오, 저런 사람들이 함께 있구나.
아, 맞아. 우리 다 이렇게 하하호호 하고 있지만 성향적으로는 분명히 다른 사람들을 모은 거였지. 오, 그런 분이 진짜 와 있구나. 이게 안에 있구나. 누굴까?
맨 처음이 이제 동성애는 후천적 오류다.
너무 말이 <laughs> 어떤 사람들이 들었을 때 아플 수 있겠다? 어, 제 경험상으로 동성애에 대해서 그렇게 굉장히 반발심을 드러내는 경우는 보통은 여자분보단 남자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레이님 아니면 슈퍼맨님?
왠지 강한 남성들이 <laughs> 내뱉는 듯한 또 워딩이어서 다크나이트 아니면 슈퍼맨.
상속세 더 떼가야 된다 해서 이제 약간 헐 했었고요. <laughs> 아니 뭘 어떻게 더 다 내놓고 섞어줘라 거의 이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게 저런 발상은 도대체 누가 했을까?
오늘의 리더라는 거 보니까 리더가 매번 바뀌나 봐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바뀌는 느낌이고.
우리 열두 명인가요?
여섯 명 여섯 명이던데? 음. 남자 여자 여섯 명씩이던데.
아, 그렇게요? 열둘이?
우리 총 구 일이죠.
네, 구 일이요.
리더가 근데 뭘 해, 뭘 해야 될까요?
아까 그 지도 보니까 뭐 마트 그리고 공지창 뭐 그런 게 있던데.
음.
음.
저기 메뉴판 있어요.
가져와 볼까요?
네, 그게 다 있어서. 그러니까 이 돈 쓰는 거를 리더가
그렇죠. 돈 쓰는 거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
<gasps> 조각 케이크가 이십만 원이고요.
감사합니다.
이십만 원?
이거 장난 아닌데?
뭐라고요?
와우.
뭐라고요?
지금 우리 이 커뮤니티의 화폐 가치는 거의 뭐 베네수엘라 아니에요? <laughs> 이게 무슨 너무 비싸요. 깎아주세요.
저는 일단 일차원적으로 지금 나와져 있는 거는 음식인 것 같은데 제가 되게 먹는 거에 진심이라 정말 모두가 행복한 식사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laughs> 다해보겠습니다.
그건 다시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아, 아 요리를 제가 못해서 할 말이 없다.
하겠습니다.
전 라면밖에 못 끓여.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노력이 있었어.
한 장씩 옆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네.
되게 적시에 좋은 메시지를 낸 거잖아요. 리더는 밥을 굶기면 안 된다. 사람들이 다 배고픈 딱 그 상황에 짧지만 가장 적시에 좋은 메시지를 낸 것 같아요.
아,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이런 투표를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아, 쓰셨어요? 어.
사이즈.
첫 표부터 가볼게요. 진희님.
오, 진희님.
사라고 쓰셨는데.
진희님. 진희님의 번호를 보고 쓰신 것 같아요.
야, 진희님. 오. 마이클님.
오.
오, 진희님. 이 번 마이클님. 진희님. 진희님. 와. 와우.
나 갑자기 한 표라도 얻고 싶어지는 이 마음 욕심일까?
테드님.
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한 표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지금. 본인이 쓴 거란 말이에요.
마이클.
난 그것도 괜찮아.
마음의 상처는 치유됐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진희님. 공약이 중요하군요, 이게. 그냥 뽑진 않으시는구나. 어, 진희님.
와.
이렇게 해서
완전히 본인님을
안 썼어.
진희님이 여덟 표로 네, 오늘 리더가.
와.
나 안 찍을 것 같으니까. 하나 나오는 거 나 너무 싫어. 하나 나온 사람 있지 않았어요?
전 한 표? 그게, 그게 누굴지 궁금해요. 그레이님이 추천해 주시니까 그레이님이셨을 것 같기도 하고.
마이클이었어요. 제가 마이클을 찍었어요. 이런 서바이벌을 많이 해봤다라는 게 좀 어필이 됐어요. 테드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주세요.
저는 테드님 했어요. 그 사람들을 잘 어울리게 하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은 역할을 하신다.
저는 마이클. 마이클한테 너 뽑았다고 얘기해줄래. 좀 믿어달라.
어, 실망스러운 동시에 내가 연기하려고 하는 허허실실이 좀 잘 먹혔나? 이렇게 보이는 이미지와 이런 거에 올인한다고? 이런 생각도 했어요.
아, 기분이 너무 좋았고요. <laughs> 정말 다들 밥에 진심이군 역시 이러면서 아, 내가 생각보다 재치 있었나 보군 이러면서. 헉, 우와. 리더 박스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이제 그 공지, 리더 공지 사항이 있었고요. 그리고 너무 예쁜 황금색 리더 배지와 그리고 와, 이거는 내가 진짜 <laughs> 오늘 일단 무조건 출마하길 너무 잘했다 했던 황금색 탈락 면제권 카드가 있더라고요.
리더는 탈락 면제권 한 장을 가지며 탈락 면제권을 타인에게 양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 보통 베네핏을 주면은 또 disadvantage도 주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죠. 어, 맞아요. 주겠지.
네.
탈락 면제권은 최대 일 회만 양도가 가능하며 재선에 성공해도 탈락 면제권은 추가 지급되지 않습니다.
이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뭔가 장치가 늘 있어요.
시간 없어서 양도권 빨리.
양도를 해주실 건지 여부.
면제권을 가지신 분들에게
너급한데 왜 내 탈락 면제권을 써?
신인님, 연기 좀 그만하세요. 이거.
잠깐만, 어떡해.
이런 걸 강요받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총액 이천만 원의 개인 자금 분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은 리더가 정한 순서대로 커뮤니티 센터에 방문하여 총액 이천만 원 중에서 원하는 액수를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잔액이 남아있을 경우 각자가 신청한 금액이 최초의 개인 자금이 됩니다. 그럼 리더는 커뮤니티 센터에 방문하여 분배 순서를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천을 가지고 저희끼리 나누는 거예요?
이천만 원 놓고 의리 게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누가 가서 이천만 원 공공의 적이 되는 거죠.
쓰면 그쵸, 그쵸.
누군가 되게 이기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야, 이거 초장부터 난장판이 벌어지겠다. 개싸움이 날 수도 있겠다.
좀 멘붕이었어요. 이게 왜냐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사안인데 어떻게 해야 가장 모두가 일단은 저에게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지 않을지, 그게 가능하려면 어떤 순서를 해야 되는지 전혀 감이 안 와서 좀 멘붕이었습니다.
재밌게 해놨네.
그래요?
네. 똑같이 못 나누게 해놨습니다. 단위 수를 끊어놨어요, 백 단위로.
아,
아, 백 단위면은 누군가 적게 받을 수밖에 없네.
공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 운영하는 것처럼 하네요. 그래서 이제 돈을 어떻게 하고 그런 의견들을 이제 리더가 어떻게 취합하고 하는지.
리더 뽑을 때 약간 제가 들었던 생각이 여자분들은 여자를 다 뽑은 것 같지 않아요?
음.
느, 느낌상? 약간 이렇게 남자 여자 숫자를 맞춰서 나눠 놓으면은 꼭 그 confrontation 뭐라 그래?
음.
성대결처럼 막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아, 이게 되게 웃겼던 게 그분은 담배를 안 피잖아요. 따라와서. 갑자기 저희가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저희 리더님 투표한 거 여성분들이 다 찍은 것 같지 않냐 그러면서 젠더 갈등 유도를 좀 하시더라고요. 입지를.
남녀를 약간 편가르는 듯한 그런 말을 해서 이런 걸 듣고 이 분위기를 좀 만들어줬으면 해서 그러는 건가? 라는 약간의 의심을 했고 모르겠어요. 아, 지켜봐야지.
모든 남성은 잠재적 가해자다. 그렇다, 두 명. 아니다, 열 명.
어, 이렇게 주제를 갑자기 던져주는구나.
이게 딱 떴을 때 출연자들 사이에서 그 요동이 있었어요. 폭풍 전야 같은 느낌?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아.
우리 사이에 감돌던 정적, 어색한 기류.
두 명, 열 명. 야, 저 주장에 대해서 두 명이나 동의를 해?
여성으로 좀 추측을 해야 할 것 같고요. 요즘은 오히려 여자 아이들이 남자아이를 가해자로 만들 수 있는 방법들도 막 이야기한다고 하더라고요.
뉴스 안 보세요? 부인한테 맞는 남편 막 이런 거 <laughs> 많잖아요.
그러니까 남자한테 뭐 맞았을 수도 있고 뭔가 모르잖아요. 그 사람의 사연을 제가. 그렇다고 희망을 버리지 마세요. 모든 남자가 가해, 잠정 가해자는 아닙니다.
여기서 그렇게까지 남성에 대해서 적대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이 없어 보였는데 의아했었습니다.
오늘 밤에 토론 주제인가 본데요?
상상도 못하는.
매일 저렇게 하나씩 주제가 주어지나 보네요. 음.
저거 하나 던져지니까 갑자기 데시벨이 다 조용해지네.
어둠이 내려앉은 커뮤니티 하우스는 이제 익명의 공간으로 변합니다. 오늘부터 매일 밤 주민들은 서로의 정체를 숨긴 채 각자의 익명 아이디로 젠더, 정치, 계급, 개방성에 대한 토론을 하게 됩니다. 오늘의 주제는 젠더입니다. 이들은 서로를 얼마나 이해할 수 있을까요? 추가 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이에 분란을 조장하는 불순분자가 한 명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불순분자라는 개념은
그거 아니에요? 그 엔피씨.
그런가 보네요.
완전히 악역? 엔피씨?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는데 뭔가 우리가 힘을 합치려고 할 때 어그러뜨리려는
뭔가 균열이 생길 수 있다.
토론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트 비용을 더 내는 남자가 섹시한 것은 자연스럽다. 이것이 본능이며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 주민께서는 찬성 입장을, 사회구조적 산물이므로 자연스럽지 않다고 생각하는 주민께서는 반대 입장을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카렌은 좁은 의미의 언어에 되게 몰두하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그게 그 사람의 무기인가 보다. 되게 분석적인 방식으로 자기 의견을 개진하는 사람.
저는 너무 너무 모든 것이 다 변호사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송무를 하는 그 변호사의 본질적인 거를 갖추고 있는 사람이라서
데이트 비용이라고 했을 때 딱 그 그것만 의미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맥락이란 게 있잖아요. 사실은 조금 더 폭넓게 이렇게 봐줬다면 헤아릴 수도 있었겠지만 그게 본인의 토론에 그렇게 도움이 되는 방식은 아니었다고 판단했나 봐요.
상대방의 토론 수준이요.
네, 높은 수준의 훈련을 받지 않았다고 봅니다. 법이라는 게 너무 간단하거든요, 사실. 삼 단 논법이에요. 대전제, 소전제, 결론이거든요. 그 사이에는 인간의 논리적인 판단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맘대로 난 이렇게 생각해 하면서 뚱뚱하게 확장 해석을 해버리거나 이게 쌤쌤이라고 칠레라고 유추 해석을 해버리면은 이상해져요. 네, 누구 맘대로 유추해? 누구 맘대로 확장해? 문헌상 그렇게 써있으면 그게 분명한 건데. 그러면 동의 안 해주는 나를 이상한 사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하잖아요, 지금 상대방들이. 그런 훈련이 안 돼 있는 거죠.
외국에서 왔니? 외국에서 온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논리로 완전 밀리네 이게 지금.
엠브이피로 선정된 토론자는 아이디 카렌 삼천님입니다.
결과에서 이제 동점이 나왔는데 저희가 졌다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전 동점이 나온 것도 좀 화가 났고, 왜냐면은 저기는 토론을 한 것 같지 않았어요. 저쪽 사이드는 한 명만 계속 참여를 하는 거예요.
엠브이피에게는 개인 자금 백만 원이 별도로 지급됩니다.
카렌이 엠브이피야?
이상 커뮤니티 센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저는 카렌님이 뽑혀서 조금 의외긴 했는데, 왜냐면 제가 토론을 보는 입장에서는 카렌님은 끝까지 상대 말을 안 들으신 분인데.
야, 말이 안 되는데. 이런 건가? 뭔가 그럴듯한 단어, 그럴듯한 멘트, 그럴듯한 거에 현혹이 돼서 글 많이 적고 이렇게 하면 여기선 우승할 수 있는 건가? 거기서 멘붕이 오더라고요.
카렌한테 엠브이피를 주긴 했는데 일관적으로 자신의 것을 밀고 나가서.
엠브이피 Benjamin in the house. Tonight, the show is mine. 벤자민 왔어요. 요, 벤자민. 불순분자.
당신은 커뮤니티 하우스의 불순 분자입니다. 불순 분자는 다른 주민들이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도록 불신을 조장하는 존재입니다. 불순 분자는 입주 기간 동안 적립하는 개인 자금을 상금으로 획득할 수 없고 오직 최종 게임에서 주민들이 실패했을 경우에만 해당 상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최종 게임은 주민들이 이 인 일 조가 되어 서로의 신뢰를 확인하는 신뢰 게임입니다. 불순분자는 이때 주민들이 서로를 믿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불순분자는 자신의 정체를 발설할 수 없으며 중도 탈락하게 될 경우 주민 중 한 명을 지목하여 새로운 불순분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불순분자잖아요? 음, 뭐 제 입장 상관없이 싸움을 붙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사회자가 그 권한을 가지고 아 이번에는 그러면 이런 논의로 좀 집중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필요에 따라서 그 토론들을 이끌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저는 오히려 사회자를 한 명을 정하는 것보다 합의된 평가의 기준을 뭐 만들어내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근데 그렇게 되면 오히려 편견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들을 수도 있어서 기준이라는 게 토론은 애매할 수 있어서
그 쿨 타임을 갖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사실 뭐 사회자한테 너무 많은 권한을 부여하게 되면 저는 그건 그거대로 채팅에 참여하는 취지가 좀 무색해질 수 있다고 봐서.
아니, 나는 그래도 너무 산으로 가면 안 된다고 봐서.
아, 그니까, 그니까 쿨 타임을 갖고 우리가 이제 게시판에 아, 너무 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라고 여러 명이 쓰면 이제 그 쿨 타임 때 참, 참여자들이 피드를 보고 그 채팅창에서 더 논의를 해서 다시 토론을 시작을 하는
그 의견을 내는 건 좋은데 의견이 다 다를 거란 말이죠. 토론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서 어떤 의견을 취사 선택할지는 또 여섯 명에게 달려있는 문제인데 그러면 또 다시 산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방향이 설정이 안 되면.
근데 어쨌든 사회자도 우리가 투표를 곧 하게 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애초에 중립적인 위치가 아닌데 그런 사회자를 그렇게 많은 권한을 주는 것이 그 토론이 정말로 공평하게 이루어지게 할까 하는 우려가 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아마 사회자도 크게 개입하기 본인도 부담스러울 거예요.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엄청나게 개입은 어차피 못할 것 같긴 해요, 사회자도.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사회자를 두는 게 오히려 이런 논쟁들을 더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두는 것 자체가 좀 애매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저는 같이 묶어서 생각하면 안 된다고 보고 논의를 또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근데, 근데 그, 그 논의를 만약에 안 한다고 치면 결국에는 사회자는 있지만 그 사회자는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저는 그래도 여섯 명의 또 다른 논의를 누군가는 수렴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건 무조건 여섯 명이 그걸 못할 거라는 너무 전제가 깔려 있어서 저는 그 정도의 생각들은 다 갖고 계실 것 같아서.
얘기는 다 들으셨으니까 사회자가 있는 게 좋겠다. 손 들어주실래요?
오.
네.
오.
사회자가 없는 게 좋겠다라고.
없는
사, 없는 게 좋겠다. 사, 없는 게 좋겠다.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다수결로 사회자는 없는 것으로 하고 쿨 타임은 갖는 것으로.
네네, 그렇게.
그래도 우려사항을 말씀을 드리는 게, 그러니까 누군가는, 예, 누군가는 가이드를 반드시 잡아야 우리가 이 두 시간이라는 긴 토론을 알차게 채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일단 투표는 했으니까. 네.
후속을 이야기 또 해보시죠. 예, 예.
제가 슈퍼맨님의 의견에 보태긴 했지만 어쨌든 다수결 결과가 이제 결국에는 나왔는데, 그러고 나서도 이제 슈퍼맨님은 계속해서 이제 의견을 더 얘기하시고 더 얘기하신 게 있었거든요. 음, 되게 의견이 정말 강하신 분이구나. <laughs> 한 번쯤 저 사람이 리더를 했을 때 도대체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하긴 한데,
슈퍼맨님과 백곰님이 엄청나게 의견 충돌이 있었고 누가 봐도 이게 의견 충돌이랑 사상의 차이가 너무 커요. 성향 차이가. 강자끼리 붙으면 그럼 진흙탕 싸움 되거든요. 고집불통해. 근데 서로 안 들어요.
불행의 씨앗으로서 아주 재밌게 봤는데요. 근데 이분들 너무 교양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그 익명 토론인데 참 그거를 룰을 만들자고 용납을 못하겠다 이런 거죠. 카렌 같은 이 쓰레기가 <laughs> 채팅창을 흐려놓는 것을 용납하지 못하겠다 이런 거잖아요. 상당히 교양이 있으시다.
주민 여러분의 코드 점수 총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오늘부터 커뮤니티 센터에 방문하여 사상 검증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사상 검증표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수령하신 사상 검증표에 공격하실 주민의 이름과 정확한 코드별 점수를 기입하여 제출하시면 사상 검증이 진행됩니다.
공격?
셋째, 공격에 성공했을 경우 공격당한 주민은 익일 오전에 퇴소 처리되며 개인 자금 전액이 공격에 성공한 주민에게 양도됩니다.
와.
넷째, 공격에 실패했을 경우 공격한 주민의 개인 자금이 일정액 차감되며 일치한 일부 코드에 대한 정보가 제공됩니다. 다섯째, 공격을 받은 주민의 경우 침실의 모니터를 통해 공격 사실을 안내해드리며 성공과 실패 여부는 공개되지만 공격자에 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습니다. 여섯째, 사상검증은 매일 주간 일정이 끝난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 가능하며 육 일 차에 종료됩니다. 이상 커뮤니티 센터였습니다.
절대 평화로울 수 없는 과제를 주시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와, 약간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laughs> 아, 이게 탈락, 탈락이 진짜 있구나. <laughs> 탈락하면 어떡하지?
아, 아, 그치. 이런 걸 할 수 있는 곳이었지 해서 여러모로 굉장히 놀랐고요.
사상 검증 구역이라는 이 제목과 걸맞은 룰이 드디어 다, 나타났습니다.
진짜 다 사는 방법도 분명히 있고요.
네.
예. 전멸하는 방법도 있는 것 같고.
그, 그러네요. 예.
아, 서바이벌이 맞네요.
그러네요.
저도 마이크를 하나 찍었는데. <laughs> 형님은 아닌가요? 비밀.
알겠습니다.
저는 좋습니다, 저는. 네. 다크나이트 형님께서 <laughs> 저를 뽑았다고 하셨습니다. 어제 그레이 형님이 내가 뽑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몇 표 받았어요? 많이 못 받았네. 하나 내가 준 거야. 아니,
저는 한, 한 표인데 그럼 둘 중 하나가 거짓말을 한 거잖아요. 뭐지? 딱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그 의심의 씨앗이 그때 심어졌었던 것 같습니다.